반갑습니다. 부산의 변우기입니다. 제가 두 손을 모아서 인사를 하는 것은 제가 절에를 다닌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저 절에 안 다닙니다. 교회도 솔직히 못 나가고 절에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두 손을 합장하고 인사를 드리는 것은 여러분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통합발, 통합발 그리고 따닥발 같이 쓸 수도 있고 통합발에도 쓸 수 있고 따닥발에도 쓸 수 있는 거 말, 그거를 어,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렇게 그 지금 구 번까지 했으니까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왼발에 떨어졌습니다. 어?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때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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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잘 안 보이네요. 어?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기 좀 낫겠습니까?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섯, 여섯은 무엇이라 했죠? 쿵짝입니다. 쿵짝. 이, 쿵짝 하고 쿵, 다섯, 여섯, 쿵짝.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쿵짝, 쿵짝, 쿵짝. 이해가 가십니까? 여기에서 지금 통합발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렸고, 따닥에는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전번 강의에 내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요 발이 셋, 넷. 요 발을 문제 벌리면은 빼족이 벌려주면은 뒤에 떨어지기 때문에 따닥이 연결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어, 요 발을 먼저 딱 벌리면은 뒤에 딱 가기 때문에 통합이 연결이 됩니다. 그렇죠? 요 발에서 요 발이 넘어가는 게 무엇? 통합발의 기본. 요게 어, 십 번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은 어떻게 하는 게 십일 번이냐? 자, 십일 번은 우리 육, 하나, 둘, 셋, 넷, 육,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하는 게 십일 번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번호를 정하나 하면은 번호를 정해주지 않으면은요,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못해요. 다 까먹어버려요. 그래서 반복 교육과 번호를 정해주는 겁니다. 다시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하나, 둘, 셋, 넷, 육, 하나, 둘, 셋, 넷. 이때 여러분들이 딱 하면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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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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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렇게 치시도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육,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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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하나, 둘, 셋, 넷. 이 기술은요, 많이 응용 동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술을 몇 번? 십일 번 기억은 많이 해 주십시오. 십일 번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놀 수 있는 시, 날이 올 겁니다. 그러면은 자, 십이 번은 무엇이냐? 자, 사 왔습니다. 자, 육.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삼, 사, 육 왔습니다. 떨어졌을 때 이, 삼 이렇게 하면은 박자, 코브라는 박자 맞습니다. 예? 다섯, 여섯. 음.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때려야 됩니다. 코브라로 다섯, 여섯을 갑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앞에 딱 때립니다. 그리고 다섯, 코브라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요게 참 중요합니다. 이 발 바꾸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어, 통합에서 발 바꾸는 거는 그 발만 바꿀 줄 알면은 뭐 거의 다 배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코브라 발을 할 때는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할 때 발이 바뀝니다. 따닥은 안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따닥은 이 발에 했으면은 이 발에 떨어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마지막에. 중요한 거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다, 사 떨어질 때 다섯, 여섯, 코브라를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넷 하면서 이걸 앞에 약간 놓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우리 십일 번하고 십이 번하고 코브라만 틀리지 하나, 둘, 셋, 넷 똑같죠? 그게 응용 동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십일 번하고 십이 번하고 비슷하지만은 해보라 하면 잘 안 됩니다. 실제로 잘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비슷, 비슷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응용 동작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 할 때 낫을 딱 놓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걸 항상 기억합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숫자를 이렇게 세아려 주면은 하는 게 빠릅니다. 자, 요거 몇 번? 십이 번. 십이 번. 예, 이거를 내가 십이 번에 개발을 집어열라 했는데, 개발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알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어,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게 뭔가 생각하다가 코브라를 집어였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코브라 안 좋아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동작 십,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이죠. 자, 육, 이, 삼, 사, 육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이, 삼, 사, 육 떨어졌을 때 발을 착 벌립니다. 안 그러면 앞으로 나. 이, 삼, 사, 육. 뒤로, 뒤에서 앞으로 나갈 때는 이렇게 하고, 앞에서 나갈 때는 이렇게 벌리고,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육 이렇게 불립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로 갔든 이, 삼, 사, 육 했습니다. 이 했으면은 발을 듭니다. 뒤꿈치를 들어주면서 육, 하나. 이? 이 들면서 육 하나 쭉 당깁니다. 육, 하나, 둘, 셋, 넷. 둘까지 잡아야 됩니다. 육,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발이 올라갑니다. 이거 많이 잡는 게 실제로 어렵습니다. 쿵짝 두 박자 잡는 거는 쉬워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섯, 이, 삼, 사, 육, 육, 하나, 둘, 이게 육, 하나, 육, 하나, 둘, 셋, 넷, 육, 하나, 둘, 셋, 넷 이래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블루스 음악에 사용을 하면은 좋아요. 빠른 곡에서는 이런 걸 잘 사용하지 말고 뭐 블루스 음악 나오죠. 그때 한, 자, 폼 잡으면서 탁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십시오. 자, 여자 발로 막, 이건 여자 발로 남자 발로 없습니다. 떨어지면은 육, 하나, 둘, 셋, 넷, 육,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이게 요 자체만 가지고도 어렵다는 거죠. 요 자체 가지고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몇 번? 어, 십삼 번에 넣으십시오. 십삼 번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지금까지 일, 어, 일 강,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그 우리 통합발의 기본 기술을 제가 해놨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하나 연습을 해가지고 나중에 제가 리드하는 법도 가르쳐 드릴 겁니다. 여자가 물러날 때 내가 앞으로 나가고 여자가 불러들이는 방법, 그런 걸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아, 천천히 저희 영상을 일 강부터 사십, 현재 칠 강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십칠 강, 오늘 들어가면은 사십팔 강, 사십구 강이 들어갈 겁니다. 그 천천히 봐주시고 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 방에 처음 오신 분은 구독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산 연산동의 한국관 콜라텍입니다.
아, 저녁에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전기세 정도만 내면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저녁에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오십시오. 오시면은 같이 어울려가지고, 어, 한번 놀아보고 또 발도 연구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는 나는 내 혼자 이렇게 발을 연구하는 게 아니고 우리 회원들하고 같이 의논해가지고 요 발이 좋다, 요 발이 좋다 이래가지고 발을 연구해가지고 여러분들 영상을 찍어가지고 전국의 모든 대한민국 춤 매니아 분들에게 공급을 하는 겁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부산의 변우기입니다. 고맙습니다.